직곡의 오늘의 고사성어. 오늘은 고사성어 지록위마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고사성어 지록위마는 모순된 것을 끝까지 우겨서 남을 속이려는 짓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로 중국 진나라의 환관인 조고가 자신의 권세를 시험하여 보고자 황제 호해에게 사슴을 가리키며 말이라고 한 데서 유래한다. 진나라 시황제가 죽자 측근 환관인 조고는 거짓 조서를 꾸며 태자 부소를 죽이고 어린 호해를 세워 2세 황제로 삼았다. 현명한 부소보다 용렬한 호해가 다루기 쉬웠기 때문이다. 호해는 천하의 모든 쾌락을 마음껏 즐기며 살겠다고 말했을 정도로 어리석었다고 한다. 어쨌든 조고는 이 어리석은 호해를 교묘히 조종하여 경쟁자인 승상 이사를 비롯 그 밖에 많은 구신들을 죽이고 승상이 되어 조정의 실권을 장악했다. 그러자 욕심이 생긴 조고는 중신들 가운데 자기를 반대하는 사람을 가려내기 위해 호해에게 사슴을 바치면서 이렇게 말했다. 폐하, 말을 바치오니 거두어 주시옵소서. 승상은 농담도 잘하시오. 사슴을 가지고 말이라고 하다니 어떻소? 그대들 눈에도 말로 보이오. 말을 마치자 호해는 웃으며 좌우의 신하들을 둘러보았다. 잠자코 있는 사람보다 그렇다고 긍정하는 사람이 많았으나 아니다라고 부정하는 사람도 있었다. 조고는 부정한 사람을 기억해 두었다가 나중에 죄를 씌워 죽여버렸다. 그 후 궁중에는 조고의 말에 반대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고 한다. 그러나 천하는 오히려 혼란에 빠졌다. 각처에서 진나라 타도의 반란이 일어났기 때문이다. 그중 항우와 유방의 군사가 도읍 함양을 향해 진격해오자 조고는 호해를 죽이고 부소의 아들 자영을 세워 3세 황제로 삼았다. 그러나 이번에는 조고 자신이 자영에게 주살당하고 말았다. 이상 직곡의 오늘의 고사성어. 오늘은 고사성어 지록위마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인의예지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